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까지 좀 제발 좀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안녕.
자, 아니요, 계속
유령이 잡던 거 스톱하면 됩니까?
지그시 여기서 시작하고 천천히 이번에 지그시 풀으셔야 돼요.
상대방이 또 못 잡게끔 계속 방어, 공격 방어 계속해. 시작.
그리고 풀 때
어, 편한데요, 선생님.
더, 더, 더 다시 잡아야죠. 이렇게 너무 위에 잡았으면 다시 잡아요. 자, 자, 오 초 지났어.
아니, 너무 아니, 아니 이렇게 하면 니도 만들어.
쉬면 안 돼, 쉬면 안 돼. 싸우, 싸우겠는데, 내가 봤을 때.
아, 잡기 싸움 같은 거네.
자,
새로 만들어.
천천히
자, 십오 초. 십오 초 지났어.
누르고 천천히
다시 잡아, 다시 잡아.
아, 수업이 됐나?
너무 들었어.
이거 지금 방송하는 거예요?
다시, 다시, 다시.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영상만 찍어요.
아, 너무 세게 잡아. 다시 잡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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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쉬지 말고.
아, 근데 손도 되게 크시고
오, 아, 흥국이 형이 훨씬 유리한 것 같은데.
아니, 나도 이쪽으로 오면 나도 유리하지.
오, 오.
이 날로 인해 가지고 이 몸이
봐봐. 아니, 이것도 진짜.
자, 이제, 이제 삼십 초 지났어요, 이제.
우와.
삼십 초 남았어, 지금.
안 말고 그냥
삼십 초 남았어. 땀 흘리는 거 봐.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이 상태
와, 이게 잡기 싸움이구나.
또 다시 잡아야 돼, 다시 잡아야 돼, 봐. 다시, 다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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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지 말고.
아니, 이게 아니에요.
자, 마지막 십 초 남았어, 마지막 십 초. 마지막 십 초에 이긴 사람이 이긴 거예요. 그림.
너무 전문 운동인 것 같은데.
마지막. 오, 사, 삼, 이, 일, 승!
또 괜찮은데 여러 가지 하셔야 돼요.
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아,
그렇죠. 그냥 그냥 이게 제일 힘들어요.
지금 팔 완전히 만신창이죠. 요거 많이 하시면 그 대신 어, 지금은 잘 몰랐는데 팔꿈치 대고, 아, 대고.
여기서 어, 그래서 지금은 너클 안 먹고
예, 지금 막 손으로 막 당기려고 하면 어, 손가락 떼면 안 되고 아까 나처럼 붙이고 붙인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지금은 네, 잡으시는 거는 편하게 잡으세요. 근데 탑롤러들은 이거 누르고 손가락
어, 선생님 이거 좋은 운동 같습니다. 손가락 여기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당기시는 그래야지
여기 다 운동되는 기분인데. 어, 좋네요, 이게.
이게 지금 일 세트 한 거예요. 일 세트.
내리고 할 때 이렇게 바로 할 수 있어요.
아, 이것도 이거 이거 훈련이에요. 이거 그립 싸움,
이 너클 하나 잡으시고
아,
그립 싸움 시켜요.
이, 이걸 하나
아, 지금 장난 아닐 텐데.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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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이거 엄청 크잖아요.
이렇게 놓고 이 푸셨잖아요.
어, 아니 들어오세요.
푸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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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겠나?
왼손. 그 다음에 삼십 초, 삼십 초 맞아요.
당기고 레디 go 할 때 이렇게
지금 나하고 죽여버린 거예요.
아, 삼십, 삼십 초.
어, 삼십 초, 삼십 초.
아,
푸시고 내리고 그렇죠.
내가 심판 봐요. 그립 싸움.
오케이.
여기서 떠나, 떠나면 안 된다.
지금 이게 제일 좋아요.
어.
대신 이제 몸이 최대한 이거 붙은 상태에서 up을 세우고
자, 시작. 굉장히 유리한데. 유리한데? 지고 있는 거야.
아, 제가 지고 있습니까?
네.
up을 이렇게 세우시고 내리고 그렇죠.
오케이, 지금 다시. 자, 자.
아니, 거기 벗어나면 안 된다.
지금은 이게 제일 좋아요.
벗어나면 안 된다.
최대한 바닥
한 번씩 풀어주고.
아,
예. 그래서 자기 본인도 운동을 해야지.
아,
오케이, 지금. <laughs> 다시 잡고.
이 새끼 이것만 세다.
다시, 다시 잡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up을 세우시고 이렇게 가는
자, 자, 이십 초 지났어. 이제, 이제 이십 초 지났어.
어, 유명하다, 유명하다.
어, 자, 준비해요, 준비해.
이렇게 가죠.
버퍼고는 작살났다, 이거.
여기를 up 하시고
연습하자. 다시 한번 주고, 손가락 한번 주고, 오케이. 빨리, 빨리. 자, 오, 사, 삼, 이, 일, 땡, 승, 승.
이렇게 손목을 살짝 구부리고 그렇죠. 이렇게
다시 삼십 초, 시작.
그렇죠.
어, 이 사람 뭔데?
오.
아, 됐나, 됐나?
지금 이제
아, 아.
끝났다. 잘하면 끝났다.
아, 아, 진짜 뭐.
제가 여기를 잡아서
어, 어, 형님.
야, 나 이거
아, 왜 이렇게 셉니까, 형님?
한번 해볼게요.
자, 자, 십오 초 남았어. 십오 초.
아, 우와.
버텨야 돼.
아, 힘이 안 들어간다.
그러니까 up 세우고
어,
해, 쓰.
pronation 돌리는
어,
야, 어때요?
분들은 잡아지는 그림인데
아, 예, 와.
이게 훈련, 이게 훈련이야.
손목을 잡아버리면 힘을 세면 안 들어요.
그래서 이게 지구력. 아, 지구력 좋은 거.
안 들어요.
아니 전체 다 뭉치지 않습니까?
지금 펌, 펌핑, 장, 펌핑 장난 아니야.
어, 이 아예 안 잡아진다.
와.
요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팔씨름 이기려고 하면 두 분은 지금은 승패도 안 나고 다치니까 그립싸움. 그 다음에 내가 알려준 운동. 그 다음에 어, 두 분 다 똑같이 어, 한 사람은 방어를 해주고 한 사람은 공격, 천천히 공격.
예.
연습, 둘이서 연습하는 거. 오케이. 힘쓰세요 하고 피 찍을 때까지 버티고 찍고. 그 다음에 반대로 이제 내가 공격하고 방어를 해주고 빵 치는 거 없이.
아.
자, 다시 그 다음 내 자세 만들어 놓고 그 다음부터 이제 당기면서
아. 아, 그럼 부상, 부상이 없겠네.
그러면 또 상대방 또 반대로 이렇게만 훈련을 하면은
어, 그냥 부상이 없겠다, 좀.
응. 그 다음에 그립 싸움 하고 그립 싸움 먼저 한 다음에 방금 요걸 하면 열이 이빠이 올라온 상태에서 힘을 백 퍼센트 못 쓴단 말이야. 그러면 부상이 안 돼. 그래서 요 훈련 방금
아니, 뭐, 버스킹하고 할 때, 그 전에 이렇게 몸 풀어도 되겠네, 자기 싸움으로, 손으로.
아니, 왼손으로 그립 싸움 한다.
이거는 진짜 어머 진짜 정말 좋은 거, 정말 좋은 거 배운 거예요.
사실 선배님한테 좀 잘하네.
그립 싸움, 그 다음에 어, 상대가 한 명이 공격해주고 한 명 방어해주고 빵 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반대로 이제
아, 진짜.
아,
내가 공격하고 방어해주고 이걸 몇 세트 해주고 그 다음에 격을 심해야 돼. 집에서 훈련하는 거예요.
영환아, 영환이랑 대가리랑 이 대이, 우리 이 대이 매치 해가지고 딱 삼십 초 바꾸고.
예? 아니, 제가 세개나 할게. 대가리 오늘 처음 하는데.
저 오른손으로 이렇게. 나도 오른손 근데 왼손으로 하자.
어.
그래, 왼손 하자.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그래, 그래.
아니? 그립 싸움 맞지?
마, 형님도, 형님한테 예의를 갖춰라.
여기 벗어나지 않고 이렇게 잡는 거야.
어? 사실 대선배님이시다.
시작. 자, 이걸 아니 넘길라 하지 말고, 넘길라 하지 말고, 네가 유리한 그립, 그립을 잡아봐.
자, 삼십 초 맞아, 삼십 초.
꼭 잡아봐란 말이야.
잡으라, 안 잡는데.
어? 왜 안 잡아? 아니 네가 네가 유리한 아니,
아, 봐봐봐. 아, 죽는다.
예를, 예를 들어서
힘이 안 들어가니까.
배는 좀 넣어라, 임마, 니는.
지금 한번 배웠다. 얘 한번 배웠다 이건 지금 알려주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오, 야, 왼손은 너무 센데, 저.
와.
어이구, 뭐야, 내 왼손 왜 이렇게 세?
오, 아, 안 된다, 안 돼. 넘기면, 넘기면 안 돼. 넘기면 안 돼. 지금 넘기고 있잖아. 그립 싸움만 무리하게. 넘기면 안 돼.
아.
와, 세다.
세기 표정.
내 왼손 왜 이렇게 세?
왼손 그립 이렇게 세?
바로.
뭐야?
아, 형이 근데 세던데 형님.
와, 진짜 세다. 어, 내 왼손 왜 이렇게 세지?
아, 이 잡는 게 엄청 세던데.
어, 왼손 안 아프지?
오, 나 많이 아파.
엄청 좋네.
와, 왼손 좀 너무 센데?
선생님, 저 왼손을 바꿔.
아니, 양손 다 하세요.
아니, 솔직히 오른손은 할만했거든.
오른손 한번 해보세요, 형님.
아니, 오른손에 지금 힘 없어.
아, 저도 없었어요, 형님.
그 말이 선생님.
저 오른손 한번 어깨 만들어 볼까?
준비해봐.
자, 그러면 왼, 왼손, 왼손 이 대 일. 왼손, 왼손.
선생님.
아, 삼 대 일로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둘이서 왼손. 왼손 힘이 안 들어가. 아니, 괜찮다면서.
아.
아, 아, 왜, 그게 없어. 저는 왼손밖에 안 되죠.
아, 그러면 오른손 이 대 일.
아, 근데 형님 안 되겠던데, 형님.
거폭 죽이기.
어떻게 그, 그, 그립 다운 말.
네, 그립 싸움 거폭 죽이기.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십 초씩만 할게요. 이십 초씩.
아, 오른손 말고 왼손.
아니, 오른손,
아, 오른손이요?
오른손, 오른손. 아까 왼손 털렸으니까. 자, 지금은 많이 털렸을 거예요. 자, 시작, 시작. 이십 초씩.
풀어주고 한 번씩.
어. <laughs> 어, 배웠어, 배웠어.
한 번씩 풀어주고. 제일 유리한, 유리한 자리로 잡아.
아이, 진짜. 아이.
자, 마지막 오 초 남았어, 오 초.
어, 선생님 저 팔이
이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어, 어, 엄지를 더 넣어야지. 엄지. 자, 삼, 이, 일. 교체, 교체, 교체.
잡아라. 오, 저 팔이 있어?
예, 벌써 끝났거든.
니마 영상 방아가 생겨, 니 표정이 임마. 아,
자, 리스트, 리스트. 계속. 자, 넘, 넘기지 말고, 넘기지 말고. 그립 싸움만. 넘기는 거 아니야.
아, 진짜 힘 다 풀린다.
그립 싸움만.
손을 넘겨. 자, 너 풀어주고. 풀어줘야지.
자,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넘기지 말고, 넘기지 말고. 이거 반칙이야, 이거 반칙.
와, 아니, 형님 운동.
자, 이제야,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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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플레이. 아, 졌다.
아, 아, 다 뭉치네, 근데.
아, 선생님 힘이 하나도 없다. 와, 근데 이게 운동이 되니까 좋네.
아, 아, 나 터지겠는데.
땅땅해졌다, 지금 돌이다, 돌.
그래서 요거를 뭐 공개도 안 공개도 상관은 없어요.
와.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일반인들이 잘 모르고 이게 참 좋아요, 처음에.
아,
형님, 이거 공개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공개하면 안 되겠다. 이거 우리만 강해지자.
어.
아, 이제 이걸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공격을 서로 이제 받아주는 거 해주면
집에 와서 배워야지, 그래서.
아,
안 다쳐요, 절대. 펌핑 할 때 백 퍼센트 힘을 못 쓰기 때문에, 예, 상대방 걸어주고 레이더 해야 돼요.
아.